어, 일 번은 저번에도 했었는데, 요거 이는 여기에 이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얘는 이의 이분의 일이야. 그럼 얘는, 얘는 원래 육의 사잖아, 이거. 육의 사, 육의 사니까 이 곱하기 삼의 이의 제곱 이잖아, 이거. 그지? 그러니까 이거, 이거 없애주면 역시 세제곱근 이가 되니까 이렇게 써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자, 이거를 이렇게 쓰지 말고 선생님이 천천히 써줄게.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십사 이거다, 이런 얘기야. 맞지? 얘는 이의 이분의 일이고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이의 제곱이고 얘는 이십사의 아이고, 이의 이십사분의 일 이렇게 했다, 이런 얘기야. 그럼 얘는 이의 이분의 일이고 얘는 이거하고 이거 지워지니까 이의 삼분의 일이고 곱하기 이의 이십사분의 일이다, 이런 얘기야. 그럼 이거 이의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이십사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통분하면 이의 이십사분의 십이 더하기 팔 더하기 일이니까 이의 이십사분의 이십일이니까 이의 삼으로 약분되니까 삼, 칠에 이십일, 삼, 팔에 이십사 이렇게 될 거다. 그래서 K는 팔분의 칠이 될 거다, 이런 얘기. 자, 이제 네가 요 이 번을 한번 해봐. 이것도 다 쓰면 일단 A의 이분의 일이지, 그지? A의 얘는 얼마야? A의 응? 뭐라고? 여기 루트니까. 여기, 여기서 여기가 루트니까. 여기가 루트니까 이의 이분의 일로 쓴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좋아. 선생님이 다 했어야지. 이거 여기다 쓰면 얘 루트 A지. 이거 루트 A잖아. 이거는 루트, 루트 A, 루트, 루트, 루트 A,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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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A. 얘 A에 이분의 이거 했잖아. 이거 요교 지가 했잖아. 이거 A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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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A의 십육분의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은 A의 십육분의 십오가 답입니다. 그래서 K는 십육분의 십오다. 어디를 헷갈리시는 거야, 여기서? 도대체 여기서 헷갈릴 게 없는데. 여기 지금 분명 이거, 어, 이분의 일이 다 얘기하는 여기서 이걸 모른다라고 하면 돼요. 자, 이제 됐고.